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마리아 막달레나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사도 요한 축일입니다. 요한은 12 사도들 중에 유일하게 순교를 당하지 않은 사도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 예수님과 나이가 비슷한 또래이기도 했으며 성격이 급해서 천둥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예수님께서 붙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자신이 어떤 것을 다른 사람보다 잘하게 된다면 이에 대해서 뽐내고 우쭐댈 때가 있습니다. 대놓고 그렇지는 못해도 은연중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 예쁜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에 요한복음은 요한을 일컬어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모님을 자신의 어머니로 모시기도 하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은 예수님의 무덤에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달려가서 그 현장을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요한이 베드로보다 젊었으니 달리기에 있어서도 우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보다 먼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한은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으뜸 사도인 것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볼 수 있게 배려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모든 것을 확인한 후에야 이어 요한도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그 현장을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됩니다.
인간적인 능력으로 볼 때 베드로보다 요한이 더 우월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요한은 베드로를 정말 으뜸 사도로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했기에 베드로를 으뜸 사도로 뽑으셨다는 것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요한 사도는 사랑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한 사도입니다. 이미 요한은 그 사랑을 실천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요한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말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꿀 수 있습니다. 능력이 뛰어났던 요한이 순명하고 순종하는 모습으로 바뀐 것처럼 말입니다. 만약 자신의 못난 점을 바꾸고 싶다면 예수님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그 소망을 예수님께서 들어주실 것입니다.